우선은 메인 테마로 좀 사용한 악기가 있어요. Symphonic Destruction이라고 하는 악기고, 얘도 마찬가지로 패턴이 있어요. 그래서 총 4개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서 요거와 요거와 요거는 이제 뱅크 1, 2, 3이라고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을 조합해서 리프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, 여기는 각자 다른데 얘는 3개를 다 해줘요. 그 음정을 키 스위치로 사용해서 음정을 변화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요 one 멜로디 하나만, 한 코드로만 가는 멜로디로만 사용했고요. 예를 들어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발전된 멜로디를 추가로 이제 얹었는데, 그게 뭐냐면 이 멜로디고요. 또 사용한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이제 반주 형태의 기타 사운드를 썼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얘는 Damaged Guitar라는 걸 제가 불러왔고, 여기서 뭐 트리플 스트레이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루프예요. 눌러보면 얘는 이제 음정이고 왼쪽이, 여기는 패턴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얘는 이런 패턴을 썼죠. 그래서 얘도 이제 리듬적인 반주로 넣어놓겠습니다. 분류에 따라서. 그 다음에 얘는 또 추가로 되는 멜로디를 하나 더 만들어 놨던 게 있네요. 네, 얘네 둘은 이렇게 중간에 나오게끔 해놨고요.